매일 금미리 보는 매일 신고 유월 팔 일 주일이지만 월요일 본문을 미리 보는 것입니다. 다윗의 첫째 용사 삼 명은 바세벳, 엘르아살, 삼마이고요. 둘째 용사 삼 명은 아비새, 브나야, 그리고 잘 언급이 안 됐습니다. 아마도 요압일 수도 있어요. 요압의 아우 아비새는 그 세 명 중 우두머리라. 그가 창을 휘둘러 삼백 명을 죽이고 그 세 명 가운데 이름을 얻었으니 그는 둘째 세 명 가운데 가장 뛰어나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으나 첫째 세 명에는 미치지 못하니라. 갑스엘의 용사 손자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용감한 사람이라. 그가 모압 아리의 아들을 죽였고 또 눈을 때 함정에 내려가서 사자 한 마리를 죽였으며 또 키가 큰 애굽 사람을 죽였는데 그 사람의 키가 다섯 굽이며 그 손에 든 창이 베들레헴 같으나 베틀채 같으나 그가 막대기를 가지고 내려가서 그 애굽 사람의 손에 창을 빼앗아 그 창으로 죽였더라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